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또 어느덧 또 금요일이네요. 금요일 한 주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금요일 오후에 예쁜 꽃 몇 개 소개하고 또 한 20포트 정도만 분양을 해드릴까 합니다. 요 아이는 이제 꽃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솔베이그, 아이브이 솔베이그고요. 요렇게 핀 아이 오늘 세트 판매 2개 해드리겠습니다. 세트 판매로 2개를 하는데요. 구성이 너무 괜찮고 개별로 구매를 하셔도 되고 또 이렇게 세트로 하셔도 되는데요. 제가 송 시리즈를 몇 개 넣어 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괜찮다 싶으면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솔베이그가 하나 들어있고요. 1번 세트, 그 다음에 송찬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송찬. 송찬은 꽃대가 올라오는 것도 있는 것 같기는 한데요. 삽수가 이뻐서 요렇게 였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송살구, 송살구 한 포트, 송살구, 그리고 틴토마라 한 포트였습니다. 틴토마라 요렇게 해서 요 세트는 러시아제라늄 송 시리즈, 송살구 해가지고 세트 4개에 5만원 되겠습니다. 5만원 한 세트. 1번 세트는 송찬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2번 세트는 또 솔베이그, 솔베이그는 이런 거 25,000원씩 한 포트에 합니다. 한 포트에 25,000, 개별로 하면은 25,000원을 하지만 또 이렇게 세트로 하다 보니까 조금 저렴하게 해서 또 우리 꽃님들이 좋아할 만한 꽃을 저렇게 몇 개 해봤습니다. 송살구 얘는 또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얘들이 적은 아이들은 아니고 전부 다 12호, 11호, 그리고 요 틴토마라 같은 경우만 제가 9호분, 10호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2호, 1호에는 송찬과 솔베이그, 송살구, 틴토마라가 있고요. 2호에는 솔베이그, 송살구, 송향기. 송향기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굉장히 좋아할 아이죠. 꽃대가 요렇게 다 올라와 있어요. 너무 예쁘게 순진하게 고개를 숙이고 있네요. 요 틴토마라 해서 요 아이들은 세트에 5만원. 1번 세트에는 송찬이 들어있고 2번 세트에는 송향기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개별로 산다 하면은 솔베이그는 25,000원, 송찬이나 송향기는 15,000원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이 같은 경우에는 송겨울이 같은 경우에 요런 아이들 15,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송겨울이 15,000원. 그 다음에 어저께도 말했던 시리아 같은 경우에는 13,000원씩 개별 판매가 되고 있고요. 송겨울이 몇 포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적은 아이들이 있는데 혹시 여름에 숨결 같은 아이가 필요하시면 이렇게 꽃대 올라와 있고 가격은 25,000원 되겠습니다. 여름에 숨결 25,000원, 25,000원씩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봄이 블러썸이 하나 있는데요. 삽수도 너무 이쁘고 꽃도 이렇게 예쁘게 있는 아이는 봄이 블러썸은 15,000원 되겠습니다. 봄이 블러썸 15,000원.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쁘게, 아주 이쁘네요. 아유, 이 아이가 여름에 잘 커서 또 삽수도 좋고, 봄이 블러썸 한 포트 있습니다. 15,000원 되겠습니다. 봄이 블러썸. 그리고 파리지앵은 20,000원 되겠습니다. 파리지앵 20,000원. 요렇게 오면서 패션 매직 12,000원. 닐리 사바찌, 닐리 사바찌 얘는 20,000원 되겠습니다. 닐리 사바찌는 닐리 사라스 바찌죠. <laughs> 그리고 미올 세르세라파 요런 꽃대가 여러분 보시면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마디마디마다 꽃대를 물고 있는 아이는 30,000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꼭대기까지 이렇게 이 아이 미올 세르세라팜은 30,000원. 혹시 북 안드로메다 필요하시면 북 안드로메다 이제 꽃피기 시작할 건데요. 요 아이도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북 안드로메다 30,000원. 그리고 꽃대 올라온 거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꽃이 금방 필 것 같은 아이 비잔티 퍼플 30,000원 되겠습니다. 비잔티 퍼플 30,000원. 그리고 요 아이도 여름의 숨결이네요. 25,000원 되겠습니다. 여름의 숨결 25,000원. 꽃대 보시고 요렇게 꽃대가 여름의 숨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렇게 꽃을 물고 있지만 또 밑에도 꽃이 요렇게 잘 물고 있고 순둥순둥 하는 아이 여름의 숨결 25,000원. 오늘은 꽃대에 오른 것만 분양을 합니다. 파리지앵도 여기에 꽃대를 물고 있고요. 이 아이도 25,000원. 이 아이는 25,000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거서스 보레는 에거서스 보레 꽃대 이렇게 물고 있고요. 이 아이는 제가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보레. 삽수도 예쁘지만 꽃대가 쭉 올라와 있는 아이 보레. 보레는 두 포트 있습니다. 두 포트 꽃대가 두 개 달려 있고 요렇게 달려 있고 삽수도 이쁘고 요렇게 금방 필 것 같은 아이 보레는 제가 그냥 15,000원에 오늘 조금 저렴하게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 네이드 인트인데요. 와, 꽃이 주먹만하게 올라와 있죠? 또 여기도 이렇게 숨어 있는 아이. 이 아이 네이디 인트는 제가 25,000원 받겠습니다. 네이디 인트 25,000원. 이렇게. 그리고 UV 다나에 같은 경우는 꽃이 굉장히 예쁘죠. 요렇게 보면은 요런 아이의 꽃이 피어버려서 조금 활짝 펴서 이렇게 한 달이 넘었지만 제가 오늘 꽃대에 올라오고 주먹만한 아이, 요런 아이 2만원씩에 한 포트씩 드리겠습니다. 2만원. 그래서 얘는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다나에는 두 개. 다나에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아나스타샤도 이 아이도 꽃대를 보시면은 꽃대가 지금 3개, 4개 올라오고 있어요. 요즘에는 이 아이도 아나스타샤도 제가 2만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아나스타샤 2만원. 아나스타샤 2만원. 이 아이는 꽃볼이 너무 이쁜데 이 아이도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아나스타샤 2만원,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아마존카 요렇게 꽃이 올라오고 있고요. 꽃대가 아마존카도 꽃이 지금 3개를 물고 있습니다. 밑에도 있고 또 요렇게 요런 아이. 아마존카도 3만원, 이 아이는 3만원. 유지 가을의 키스도 3만원. 유지 가을의 키스 3만원 되겠습니다. 뷰티풀 에스더 25,000원. 뷰티풀 에스더 25,000원 되겠습니다. 오늘은 또 바쁜 관계로 요만큼만 하고 제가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